안녕하십니까. 하이브리드 에너자이저 안요셉TV 대표 안병직입니다. 오늘 새벽 말씀 올리겠습니다. 오늘 새벽 말씀은 김이성 담임 목사님께서 시편 9편으로 말씀해 주셨는데요. 제가 제목을 반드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지어봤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정확히 알아야 나를 알고 세상을 알고 사람을 알 수 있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나의 적은 곧 하나님의 적이며 나의 원수는 곧 하나님의 원수이며 하나님의 원수는 곧 나의 원수입니다. 하나님 모든 일을 반드시 심판하시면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자, 옛날 한번 볼까요? 바로가 이스라엘 민족을 출애굽을 막았지요. 악한 그런 10번째 재앙에서 손들었습니다. 그런데 보내놓고 나니까 또 욕심이 나거든요. 그래서 대군과 병마를 끌고 왔습니다. 결국은 어찌 됐죠? 네, 그렇습니다. 바로 홍해에서 다 수몰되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 바로의 왕조가 사라져버렸죠. 자, 크리스천들을 많이 박해했던 네로 황제를 봅시다. 네로 황제는 17세에 왕이 되고 나서 자기가 황제인 양, 신인 양 했습니다. 근데 언제 죽었습니까? 30살에 죽었습니다. 30살에. 이와 똑같이 하나님의 절대로 자기 자신을, 하나님을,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들을 공격하고 박해하는 사람을 그냥 두지 않습니다. 자, 그러한 것을 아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첫째, 먼저 감사하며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전하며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찬송을 올려드려야 됩니다. 오늘 본문 1에서 2절까지 말씀에서 나오죠. 그리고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 그 위대하심 하나님께 주님은 나의 요새시요 피난처시라는 것을 고백하면서 피해야 됩니다. 9에서 10절까지 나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주님의 원수들이 우리를 잡기 위해서 만든 덫이 있지 않습니까? 결국은 그 덫에 그 원수들이 빠져듭니다. 우리 대표적으로 하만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모르드개를 몽달기 위해서 지었던 그 장대에 지가 목에 달리는 거 아니습니까? 이렇게 하나님은 늘 하나님을 묵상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정결한 마음으로, 거룩함으로 무장되어 나가는 자녀들을 위해서 그 원수를 갚아주시고 늘 지켜주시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자, 그 심판의 하나님, 우리는 두려워하지 맙시다. 우리 하나님 자녀로서 잘하면 되니까 우리를 위한 온갖 면류관들 준비하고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오늘 새벽 말씀을 담임 목사님께 전해주셨습니다. 24년 하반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첫 우리 제자훈련반 남자 1기가 특송을 올려드렸습니다. 특송은 손에 손잡고 우리는 사랑의 띠로 그 특송을 올려드렸습니다. 우리 하나 되었습니다. 아프지도 말고 죽지도 말자. 그런 구호 아래 진정한 주님의 특공대로 훈련받고 있는 우리 1기 훈련생들입니다. 요즘 아픈 이들이 많습니다. 여호와라파의 강선을 바라면서 선포를 기도합시다.
어제 남경진 권사님께서 우리 초원 예배 때 말씀하셨듯이 선포의 기도를 하고 나니까 나았더라는 거죠. 저도 지금 잇몸이 나빠지지 않았습니까? 선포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히스기야 왕처럼 15년 달라고 안 하지 않습니까? 이 정도쯤이야. 역전의 하나님께서는 다 들어주십니다. 자, 장마라고 했는데 지금 햇빛이 쨍쨍 비칩니다. 마른 장마 오늘까지는 비가 안 온다고 하니까요. 내일부터 또 비가 온다고 합니다. 그러나 모든 것 성령님 동행하심으로 승리하는 하루하루가 됩시다. 제가 이 유튜브를 올릴 때 하루 한마디 한마디 하는 것을 우리 촌에 84세 되신 모친께서 다 들어보신 것 같습니다. 어디 출장 갔는데 전화 오시고 내가 <laughs> 이게 유튜브를 올릴 때 하시는 것을 또 듣고 출장 간 다음에 어떻게 잘 지냈는데, 어머니 저 잘 지냅니다. 막내 잘 지냅니다. 이제 막내지만 이제 장남과 같이 되었습니다. 그래 잘 지냅니다. 그리고 장인어른 장모님 더욱더 건강하시고요. 이 유튜브를 보고 계시는 모든 분들 모든 일에 행복과 건승이 가득하기를 하나님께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왕족이네 TV라고 있잖아요. 왕족이네 TV 들어가서 좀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십시오. 만난 근무들도 많습니다. 자, 우리 모두는 힘찬 주님의 군사답게 스트라토마답게 나갑시다. 이제 병원하는 친구한테 가서 약도 타고 같이 점심 먹으러 갑니다. 오늘 점심은 밀면 먹자고 했습니다. 자, 더운 여름에 밀면 좋습니다. 자, 건강하십시오. 화이팅입니다. 사랑합니다.